생후 18개월이 넘어가면 슬슬 배변 훈련을 해야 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하지만 막상 기저귀 떼는 시기가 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성공적으로 우리 아이 배변 훈련의 첫 단추를 채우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아메이트 오현경입니다. 배변 훈련만큼 막막하고 걱정되는 것도 없죠. 잘못된 배변 훈련으로 인해 심지어 초등학생이 되어서도 변기를 거부하고 숨어서 변을 보거나 변을 참아 심한 변비로 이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요. 올바른 배변 훈련을 하기 위해선 먼저 아이가 어떤 능력을 갖추어야 하는지 제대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아이 스스로 배변이 가능하려면 먼저 두 가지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신체 조절 능력입니다. 신호가 왔을 때 변기에 앉기 전까지 대소변이 나오지 않도록 참을 수 있어야 하고요. 변을 볼 때에도 항문에 힘을 주었다 풀었다 하면서 조절할 줄 알아야 해요. 간단해 보이지만 아이들에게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두 번째는 배변 상황에 대한 인지 능력입니다. 배변을 인지한다는 것은 내 몸에서 뭔가 나오고 있네, 움직이는데 불편하네, 아, 기저귀를 갈아야 하는구나를 아는 거죠. 배변을 인지하기 전에 아이들은 기저귀가 젖어도 그냥 놀거나 단순히 울음으로 표현하죠. 변의가 올 때 이전과 다른 행동을 보이거나 기저귀를 가리키는 등 표현을 한다면 배변 활동에 대한 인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신체 조절 능력과 인지 능력을 갖추면 기저귀를 뗄 수 있는데요. 이 시기는 아이들마다 다르지만 보통 24개월 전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능력이 완전히 갖춰지기 전에도 배변 훈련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능력을 바탕으로 우리 아이의 배변 훈련 첫 단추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체 조절 능력. 신체 조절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배변 활동과 유사한 동작을 해주면 좋습니다. 다리를 쪼그리고 앉아 하나, 둘, 셋, 점프 하면서 개구리처럼 높이 뛰어보거나 바닥에 스티커를 붙인 뒤 스티커를 따라 개구리 자세로 걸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변기에 앉아 힘주기 놀이도 좋습니다. 아기 변기에 앉아서 부모님과 두 손을 잡고 하나, 둘, 셋 힘을 주고 휴 풀기를 놀이로 접근해 봅니다. 단, 이 놀이를 직접적인 배변 활동과 연결시키면 안 됩니다. 간혹 아이가 배변을 거부할 때 조급한 마음에 이러한 놀이 후에 바로 배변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놀이 자체를 거부하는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놀이 자체에 흥미를 느끼는 게 먼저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 배변 훈련에 필요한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 배변 인지 능력. 신체 조절 능력처럼 배변 인지 능력도 놀이를 통해 접근하면 좋습니다. 첫 번째로 배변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아이의 기저귀를 갈 때 혹은 아이가 대소변을 볼 때 쉬, 응가 재미있게 표현을 해주세요. 반대로 아우 냄새, 어우 지지 등으로 표현하면 어떨까요? 배변 활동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겠죠. 배변 활동은 언제나 긍정적으로 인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변기 사용에 대한 인지 능력을 길러주세요. 배변 훈련을 할 때 가장 먼저 아기 변기 구입하시죠. 아기 변기에 앉아보거나 인형을 앉히는 역할놀이를 하면서 쉬 응가는 기저귀가 아닌 변기에 하는 거구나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화장실 사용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거나 기저귀에 있는 변을 변기에 퐁당 넣어주는 것도 아이의 인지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 기저귀가 젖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인지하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아이가 소변을 보는 텀이 두세 시간으로 길어지면 배변 시간에 맞추어 아이를 변기에 앉혀주세요. 이때 소변이 나오면 쉬, 쉬가 나오네 소리를 내주고 우와, 쉬가 나왔네, 변기에 쏙 들어갔네 긍정적으로 반응해줍니다. 아이에게 변기 사용을 강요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기저귀 젖는 경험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저귀 젖는 시간의 텀을 늘려나가다 보면 아이는 기저귀가 젖었을 때 어? 이상하다? 뭔가 불편한데? 를 점차 인식하게 되는 거죠. 이 시기에 첫 번째로 말씀드린 재미있는 인지놀이를 통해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것도 잊지 말고 계속 반복해주세요. 기저귀 뗄 때가 되면 하루 종일 팬티만 입혀라 이런 이야기도 들어보셨죠? 이건 역시 불편함 인지를 시키기 위한 준비입니다. 기저귀 대신 팬티를 입으면 소변이 흐르면서 아이가 불편함을 느끼고 자연스럽게 변기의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방법은 자칫하면 아이가 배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기저귀가 불편해지는 것과 팬티의 촉감, 소변이 흐르는 느낌의 어색함 등 예상치 못한 불쾌함이 갑자기 다가오는 건 다르기 때문인데요. 특히 감각이나 환경 변화에 예민한 아이들은 더욱 거부가 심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느낀 상황에서는 배변 활동에 집중하여 신체를 조절하는 것은 물론 배변에 대해 긍정적으로 인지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더욱 실수가 잦아지고 배변을 거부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단순히 훈련 방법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아이가 배변 활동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께서 어려워하시는 배변 훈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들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아이가 배변 활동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과 자신감을 가지도록 이끌어주세요. 교보생명이 평생 든든한 여러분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